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인사 한번 하자. 안 그러면 안 해. 안 그러면 못 가. 이렇게 조금만.
이렇게.
옳지. 어, 괜찮아.
잘한다.
괜찮아.
웃는 거야, 우는 거야?
간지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. 아, 머리에 힘을 아주 많이 주고 있네.
우민아 보게 이렇게 해봐. 엄마처럼. <laughs> 간지럽지? 에이, 간지러, 간지러, 간지러. 어이, 잘했어, 잘했어. 에이.
이제 저희 언제 풀려요? 삼십 분이요. 이 아랫부분은 응, 안 움직여서 제가 비료를 더 못 뿌리고요.
또 있네, 잘하네. 네. 네. 네.
그리고 어차피 겨울에 여기 목이 많이 올라오는 옷을 입으니까 조금 짧은 게 나아요.
예.
예, 다 됐어요.
네. 예, 알겠어. 잘한다.
오늘 내가 가서 일기 써야 되겠다.
<laughs>
<laughs>
나 이모한테 이쁘다고 자랑해줘. 잘하다 왜 또 울어?
다 했다.
잘했다.
가도 되겠다. 이제 가도 되겠어.
있는 경우엔 움직이지 않는
아유, 엄마 먼저 가세요. 자꾸 울어서 안 되겠어요.
어떻게?
일정거리에서 메시지를 발견하면 가까운 주위에 나무나.